제사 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놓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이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에 모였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는데 이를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된 자의 숫자가 남자만 약 오천 명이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예루살렘 온 성이 뒤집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악한 마귀가 가만 놔둘 리가 없지요. 언제나 하나님의 부흥이 있는 곳에는 동시에 악한 영의 역사가 있어 왔습니다. 당시에 권력을 쥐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이 당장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둡니다. 예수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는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그들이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일 절의 사두개인들은 왕족, 귀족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베드로와 요한이 갇힌 다음 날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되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칠십 인의 종교 및 정치 지도자들의 모임으로 이스라엘 최고 권위의 재판기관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그의 사위 가야바를 포함한 산헤드린 공회는 얼마 전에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 일에 중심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가운데 세우고 묻는 겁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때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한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최고 권력자들 앞에서 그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자이심을 밝힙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 놀라운 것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바들바들 떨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는 예수님이 신문 받으실 때 저 멀리서만 바라보았고 한 여종의 추궁이었던 내가 예수의 제자 아니냐라고 하는 이 추궁 앞에서도 무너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지금 목숨을 걸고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이 메시아라, 구원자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달라졌습니다. 그는 지금 예수님을 정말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베드로의 변화를 보면서 먼저는 믿음이 무엇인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믿음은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이 두렵지 않고 마귀가 두렵지 않은 것, 이것이 믿음인 거지요. 내가 믿는 자인가, 이것은 열심이나 성실한 것이나 착한 것으로 판단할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오늘 하루도 염려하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 아니라 두려움인 것임을 압시다. 산헤드린 공회는 매우 당황스러웠겠죠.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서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예수의 이름이 들리고 그의 제자인 베드로가 권위 있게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전하니 말입니다. 지금 남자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병자가 일어난 것을 보았고 그 이후에 선포된 베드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종교 및 정치 지도자인 자신들도 성전을 드나들면서 그 병자를 분명 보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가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 하나님이 행하신 표적이 아니라고 부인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고민이 되었겠지요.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처리할까? 그리고 그들이 내린 결론은 예수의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위협하는 것이었습니다. 십팔 절에 도무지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에 베드로와 요한이 참 유명한 대답을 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이 유명한 고백을 통해 여러분과 한 가지를 꼭 오늘 붙들고 싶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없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믿음이 생긴 것입니까? 저는 십구 절의 고백에서 나오는 하나님 앞에서 라는 말이 바로 그 열쇠라고 싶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마음에는 내 앞에 계시는 하나님이 분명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 최고의 권력자 칠십 명 앞에 서 있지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정말 믿고 누렸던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 너머로 보이시는 하나님, 그분이 보이니까 두려운 상황이 문제가 안 되었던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담대한 믿음의 이유요, 핵심입니다. 우리 성도는 어디에 있든 어떤 시간이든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십칠 편 팔 절에 다윗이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 말씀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 즉 성도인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 성도의 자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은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과 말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공회 앞에서 풀려난 두 사도는 교회 공동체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위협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소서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당할 위협과 고난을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예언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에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그들의 기도의 초점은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소서였습니다. 자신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진짜 기도해야 할 제목을 붙들게 된 것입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올려지니 땅이 진동할 정도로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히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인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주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도들은 흩어지면 복음을 전하고 모이면 서로 사랑하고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의 충만한 교회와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흩어지면 복음 전하고 모이면 서로 사랑, 이 역사가 사도행전을 읽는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